All my colors and paints, all my lines and my shapes, every move that I make, I do it for and all my.
다이어 개발 계획? 개발이 그 개발인가요? 개, 개발 아니야? 아, 그, 이 개발이, 아, 아, 그 개발 맞구나. <laughs> 그 개발인 줄 알았잖아요. 이제 <laughs> 오른쪽 밑에 봐봐. 개발. <laughs> 바꿀게. 자, 이제는 윙크스 빠져야 돼. 로셀소입니다. 그리고 다이어 빠지고 로메로. 요리스 빠지고 이제 골리니. 부르라고 부르라고. 아이, 요리스 미친 새끼 이거. 요리스 벤치 가야 돼. 볼까? 골리니가 한번 써볼까? 레알 홈이네요. 야, 경기장 확실히 크다. 자, 쿠르투아 골키퍼. 카르발, 밀리탕, 맨디 알라바. 맨디 알라바 위치를 바꿔도 됐을 텐데 아직도 크카모냐 여기는? 이 양아치 새끼들 언제까지 크카모 써먹을 거야? 자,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 골리니! 골리니가 첫 선발로 들어왔습니다. 로얄, 산체스, 로메로, 벤 데이비스, 알리, 호이비에르, 로셀소, 모라, 케인, 손흥민. 아, 이제 보니까 모드리치 더비네요. 모드리치, 어, 좆됐다. 어, 아센시오. 어, 아센시오 오른발. 어. <laughs> 골, 어, 골리니 합격. 어, 골리니 합격. 아, 골리니 합격. 아, 로메로 합격. 로메로, 로메로 이렇게 잘 막어. 야, 로메로 진작 쓸걸. 괜히 존느반 쓰다가 로메로의 맛을 못 봤네. 손흥민 슈! <laughs> 손흥민이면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아, 골리니의 패스. 와, 예술이었어요. 어? 모우라 받아! 아, <laughs> 씨발. 아, 그 각도가 아닌데. 어, 알라바가 움직이지도 않고 막았네요. 뭐지? 뭐지? 합격! 좋았어. 소니. 좋았어요. 아, 소니 엄청난 깔끔한 패스. 케인 한, 한두 명 제끼고 팀원의 침투를 기다리는데 별로 늘, 어? 쟤 누구냐? 로셀소! <laughs> 어떻게 거기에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 야, 너무 깔끔한 침투에 소름이 도는데? 호이비르인가? 호이비르네. 야, 어.
와우. 그래도 앞에서 이렇게 어그로 잘 끌어주니까 중거리밖에 못 쏘네, 애들이. 수비진이 잘하고 있단 거예요. 그렇지. 야, 속도 빨라졌다. 그렇지. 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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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다섯 명이 뛰어들어가요. 아무나 받아라. 짜! <laughs> 깔끔. 어. 역시 굴리알리. 야, 다섯 명 뛰어들어가는 거 봐. 이게 토트넘이라고? 정신을 못 차리죠, 상대팀. 자, 후반 갑시다. 그러면은 괜찮지. 축구 선수들한테 기회를 더 많이 줄 수 있잖아. 다섯 개 중에 하나는 유망주로 쓸 써도 되고. 축구팀, 어, 저 새끼.
It was an early cross which found him in
야, 산체스랑 로메로.
beautiful headed finish.
어? 아, 우리 골린이 있어, 새끼야. 자, 천천히 가도 돼. 우리 이기고 있어. 천천히 또는 빠르게. 그렇지. 로셀스 왼발 슛. 아, 까비. 야, 킹체스. 벤제마 그냥 그어버리는 우리 킹체스. 가자. 비었다. 아니, 왜 네가 봐도. 알리가 대기하고 있어요. 빵. 야, 쿠르투아 멋들어지게 날아가는 거 봐. 쿠르투아 날아가는 거 봐봐. 리액션이 상당합니다. 뿅. 어, 어, 아, 야, 근데 다 너무 잘해서 <laughs> 뺄 게 없다. 에메르손을 탕강가로 바꾸자. 탕강가도 기회 주고 레길론 데이비스로 바꾸자. 하나는 스킵? 스킵 호이비에를 가자. 오케이. 수비진에서 이렇게 바꿔줍시다. 어, 아자르 극혐.
Should be a really feisty affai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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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수비진 세 명 괜히 바꿨다. 어. 탕강가가 따라가서 못 맞고, 스킵이 커팅 못 해내고, 이래서 누누가 교체를 안 했던 거예요. 여러분, 자꾸 누누한테 교체 왜 안 하냐고. 여러분이 감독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방구석 팬일 뿐이지 누누가 더 잘 알고 있었던 거야. 우린 누누한테 뭐라 할 그게 없습니다. 이제. 가자. 가자. 손이 뜁니다. 손이 뜁니다. 모라 밑에 있어요. 모라. 아, 터치가 씨.
오히려 터치를 못할 거면, 어이씨, 못했다. 아, 수비진 세 명 괜히 바꿨는데 이러면? 어디 가냐? 여덟 경기 여섯 골이야? 잘하고 있네 여기 아자르는. 야, 아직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 공격진이 잘 놓고 있던 게 아니라 수비진이 잘 막고 있던 거였어. 근데 착각하고 <laughs> 수비진을 바꿔버렸네 내가. 아, 레길론 하나도 못 막잖아 이 새끼. 벤 데이비스 보고 싶습니다. 그립, 음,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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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냥은 안 넣지? 쿠르투아 뒤늦게나마 날아가 보지만 이미 어, 왼발로 조져버렸습니다. 어, 쿠르투아 허공을 막으려고 하고 있네요. 그래도 막, 아니, 막을 건 막아야죠. 뭐 하세요? 아, 뭐 하냐고. <laughs> 왜 가만히 있어? 미친놈인가? 뭐 베일이야 저거? 쟤 어쩔 줄 몰라 한다 지도. 야, 확실히 슈퍼리그니까 이렇게 <laughs> 보는 맛이 있네요. 어, 슈퍼리그의 좋은 점이네. 매 경기 레전드 경기야. 로셀소 아니었으면 오늘 끝났다 게임. 어? 잠깐만. 존나 집중해야지. 오, 쟤 왜 이렇게 빨라? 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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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뻥까? 아! 아유, 즐거웠습니다. 그거 존나 잘하시네요. 볼리니의 첫 경기는 승리로 난리 났다. 존나 재밌겠다. 이런 축구. 어, 진짜로 <laughs> 이런 축구 나오면 존나 재밌겠다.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